북한이 어제 오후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 십칠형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발사 현장을 참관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미국과의 장기적 대결을 철저히 준비해 나갈 것이라며 핵전쟁 억제력을 지속해서 강화해 나갈 것이라고 거듭 천명했습니다. 러시아가 바라보는 북한과 북한이 지금 이 시기에 발사한 이유, 그리고 아이씨비엠 모라토리움 선언을 파기하며 레드라인을 넘은 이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중앙통신은 이십오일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직접적인 지도 밑에 삼월 이십사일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전략무력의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 십칠형 시험 발사가 단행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시험 발사를 통하여 무기체계의 모든 정수들이 설계상 요구에 정확히 도달되었으며 전시환경 조건에서의 신속한 운용 믿음성을 과학기술적으로 실전적으로 담보할 수 있다는 것이 명백히 증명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김 위원장은 발사 직후 첨단 국방과학기술의 집합체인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개발 성공은 주체적 힘으로 성장하고 개척되어온 우리의 자립적 국방공업의 위력에 대한 일대 과시로 된다고 언급했는데요. 이는 지난 십육일 발사에 실패한 지 불과 팔 일 만에 재발사에 성공했다는 발언입니다. 김 위원장은 발사 장소인 평양 순안 비행장을 찾아 이번 시험 발사의 전과정을 세세히 지도하고 친필 명령서까지 하달했다고 통신은 전했습니다. 명령서에는 시험 발사 승인한다. 삼월 이십사일에 발사한다. 조국과 인민의 위대한 존엄과 명예를 위하여 용감히 쏘라고 적었습니다. 김 위원장은 누구든 우리 국가의 안전을 침해하려 든다면 반드시 철저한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것을 똑똑히 알게 만들어야 한다며 우리 국가 방위력은 어떠한 군사적 위협 공갈에도 끄떡없는 막강한 군사기술력을 갖추고 미 제국주의와의 장기적 대결을 철저히 준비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새로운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의 전략무기 출현은 전 세계에 우리 전략무기의 위력을 다시 한번 똑똑히 인식시키게 될 것이라며 이는 우리 전략무력의 현대성과 그로부터 국가의 안전에 대한 담보와 신뢰의 기초를 더 확고히 하는 계기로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우크라 사태를 눈뜨고 지켜본 북한이 핵을 포기했을 때 벌어질 일을 새삼 상기한 듯한 모양새입니다. 무모한 우크라 침공으로 궁지에 몰린 러시아는 결국 핵으로 미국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메드베데프 부의장은 현지 시간 이십삼일 미국이 러시아를 파괴하려 한다며 러시아를 계속 압박하면 세계는 핵재앙에 급물살을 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는 북한과 동일한 입장에서 모양새인데요. 메드베데프 부의장은 미국이 원하는 대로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축출되거나 러시아가 붕괴하면 러시아가 오, 육 개의 핵무장 국가로 쪼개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푸틴 정권이 무너지면 미국과 유럽을 조준한 핵무기가 가장 많은 러시아는 불안정한 지도부가 이끌게 될 것이고, 러시아가 붕괴하면 유라시아 대륙에는 괴짜나 광신도, 급진주의자가 이끄는 오, 육 개의 핵무장 국가가 탄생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다시 말해 북한과 같은 국가가 오, 육 배로 늘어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를 입증이라도 하듯 북한은 이날 아이씨비엠을 발사하며 이는 러시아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준 꼴이 됐습니다. 러시아가 북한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설명한 셈입니다. 이번에 발사한 화성 십칠형은 최대 정점고도 육천이백사십팔 점 오 킬로미터까지 상승하며 거리 천구십 킬로미터를 사천오십이 초, 약 육십칠 분간 비행해 북한 동해 공해상의 예정수역에 정확히 탄착됐다고 통신은 전했습니다. 화성 십칠형은 지난 이천이십 년 노동당 창건 칠십오 주년 열병식에서 공개된 것으로 군 당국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당시 열병식에서 십일 축 이십일 륜짜리 이동식 미사일 발사대에 실려 등장한 화성 십칠형은 길이 이십이에서 이십사 미터로 추정돼 세계 최장 괴물 아이씨비엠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북한이 이번에 발사한 신형 아이씨비엠의 사거리는 화성 십오형의 최대 사거리였던 일만 삼천 킬로미터를 훌쩍 뛰어넘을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미국 본토 전역은 물론 아프리카, 오세아니아 등 주요 대륙이 모조리 사정권 안에 드는 것입니다. 일본 방위성은 미사일이 약 칠십일 분간 비행해 홋카이도 도시마 반도 서쪽 배타적 경제수역 내에 떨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북한은 아이씨비엠을 정상 각도보다 높여서 고각으로 쐈는데 다음번에는 정상 각도로 최대 사거리를 시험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북한이 아이씨비엠의 다탄두 기술을 완성했는지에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탄두부 형태가 뭉툭했던 화성 십오형과 달리 화성 십칠형은 핵탄두 두세 개가 들어가는 다탄두 탑재 형상으로 개발됐기 때문입니다. 만약 다탄두라면 목표 상공에서 탄두가 분리되므로 워싱턴과 뉴욕을 동시에 공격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신종우 한국국방안보포럼 전문연구위원은 사거리는 일만 오천 킬로미터를 훨씬 넘어가지만 이미 달성을 했기에 중요하지 않다며 더 무거운 탄두, 특히 다탄두 아이씨비엠 개발이 중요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소식에 백악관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강력 규탄한다면서 이 지역의 안보 상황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위험과 긴장을 불필요하게 끌어올렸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전문가들은 이에 대해 예견된 상황이라면서 우크라이나 사태에 세계의 시선이 집중된 상황이 오히려 도발 가능성을 키웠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우드로 윌슨 센터의 수미테리 한국연구센터 센터장은 이날 외교 전문지 포린 어페어에 기고문을 올려 자신의 견해를 개진했습니다. 그는 기고문에서 세계가 우크라이나에 집중한 향후 몇 주가 북한을 포함한 불량 국가들이 문제를 일으킬 절호의 기회라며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김정은 입장에서 핵 프로그램 개발에 대한 결심을 한층 굳히게 만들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우크라이나가 천구백구십사 년 핵을 포기하지 않았더라면 러시아가 손쉽게 침공을 결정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점을 김정은은 알고 있다며 핵을 포기한 나라는 취약하고 지도자들은 축출과 살해 위험에 노출된다는 교훈만을 얻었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특히 북한은 역대 한국의 새 정권 출범과 맞물려 핵 도발을 감행해왔다는 점을 언급하며 보수정당 후보였던 윤석열 당선인은 이미 강경한 대북 정책을 펴겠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와 함께 올해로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 체제가 십 년을 맞이하고 김정일 생일 팔십 주년, 김일성 생일 백십 주년 등이 돌아오는 상징적인 해라는 점도 미사일 도발 가능성을 키우는 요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결정적으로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 서방의 관심이 러시아 제재에 집중되고 중국 역시 서방과 러시아 양쪽으로부터 동시 압박을 받으며 북한에 관여할 여력이 줄어들어 북한 입장에서는 오히려 운신의 폭이 커졌다고 테리 원장은 분석했습니다. 당장 서방과 러시아가 냉전 이후 최악의 대립구도를 형성해 중국과 러시아의 반대가 자명해지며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추가 대북 제재 가능성이 사실상 불가능해진 것이나 다름없다는 지적도 내놓았습니다. 해리 카지아니스 미 국익연구소 한국 담당국장은 조 바이든 행정부가 북핵 문제를 우선순위에 놓았다면 북한의 아이씨비엠 도발은 일어나지 않았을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역사가 보여주듯 바이든 대통령의 정책은 김정은이 더 커지고 진화한 핵무기를 손에 넣게 보장할 뿐이라고 했습니다. 두영김 신미국 안보센터 선임연구원은 수차례 경고했듯 북한의 아이씨비엠 시험은 시간 문제였을 뿐이라며 세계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 눈을 돌렸을 때가 안전한 시점이라고 생각한 것 같다며 추가 도발 가능성을 거론했습니다. 북한이 화성 십칠형을 쏘자 한국은 바로 강력한 맞대응에 나섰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이십사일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에 대응해 동해상에서 합동 지해공 미사일을 발사했다고 밝혔습니다. 합참은 이날 오후 네 시 이십오 분부터 동해상에서 현무투 지대지 미사일 한 발, 전술용 단거리 지대지 미사일인 에이태큼스 한 발, 해성투 함대지 미사일 한 발, 공대지 합동 직격탄 두 발을 발사해 즉각적 대응, 응징 능력과 의지를 보여줬다고 밝혔습니다. 합동미사일 실사격 훈련은 북한의 도발 원점을 가상한 동해상의 표적을 향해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러시아가 촉발시킨 우크라이나 사태에 북한이 잔뜩 긴장해 강경 모드로 전환하고 있고 러시아는 북한을 내보이며 미국에 핵 위협을 가하는 상황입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